네, 안녕하세요. 고승은입니다. 더 활기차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달 이십팔 일 최근 가장 큰 논쟁이 됐던 서울 중 성동갑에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을 컷오프하고 전현희 전 국민권익위원장을 전략공천했습니다. 그럼에도 임종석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유세활동을 이어가면서 시민들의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자신이 해당 지역구에서 계속 알박기하겠다는 속내를 드러낸 것으로 읽히는데요. 민주당 지도부의 결정 재고 요청을 한 임종석은 같은 날 오후 여섯 시부터 서울 성동구 왕십리역에서 시민들과 악수를 하며 퇴근길 인사에 나섰습니다. 해당 자리엔 같은 친문계인 홍영표, 윤영찬, 송갑석 의원도 함께했는데요. 홍영표 의원은 다음 날인 이십구 일 공천에서 배제됐고 윤영찬 의원과 송갑석 의원의 경우 각각 하위 십 퍼센트, 하위 이십 퍼센트에 포함되며 경선 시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득표율이 깎이게 됩니다. 임종석은 여기 왕십리역 광장에서 저녁 인사를 나왔다. 만나러 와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라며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의 한결같은 마음은 다 똑같을 것이다. 민주당이 하나로 꼭 통합해서 이번 총선에서 이겨달라는 간절한 마음 한 가지일 것이다. 이 간절한 마음을 당 지도부에서 받아줬으면 한다라며 호소에 나섰습니다. 그 뒤 송갑석이 지지 발언을 하자 한 남성이 아니 그런데 실장님, 성동에 말뚝 박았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임종석은 입에 검지손가락을 가져다 대며 조용히 해달라는 제스처를 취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남성이 바로 당신들 말이야! 윤석열 정권의 싸움 한번 제대로 안 한 사람들이 떠나와가지고 민주당 얘기하고 있어! 당신들이 전대협 의장을 했던 사람이면 그러면 돼! 라고 항의했습니다. 뒤이어 발언하려던 윤영찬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라고 제지하려 했지만 해당 남성은 당신들이 지금까지 싸움을 제대로 한 적이 있냐고! 윤석열한테 싸움을 제대로 했냐고! 김건희한테 잘못한 거 말한 적 있느냐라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또 다른 남성도 개인적인 욕심으로 이러는 거 아니야! 당신이 민주당을 위해서 뭘 했어! 라고 항의했습니다. 다른 여성도 민주당이기 때문에 싸웠던 것이라고 직격했습니다. 해당 유세 장면은 TV조선과 같은 종편 채널을 통해 생중계됐습니다. 임종석 등의 이 같은 행위 때문에 후보로 결정된 전현희 전 위원장이 선거운동에 참여하지 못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껏 수많은 후보들이 지역구 경선을 준비하다가 경선에서 패하거나 전략 지역구 지정 등으로 인해 경선 기회조차 없이 컷오프된 상황이고 이들 대부분이 승복하고 있는 와중에도 임종석 등은 끝까지 욕심부리고 있는 격입니다. 민주당에선 임종석에게 공천을 주지 않겠다라고 한 것도 아니었고 약간 엄지인 서울 송파갑 출마를 권유하기도 했는데 이를 임종석이 거절하고 자신의 옛 지역구에 알박기를 시도한 것이죠. 이렇게 많은 돈과 시간을 들여 오랫동안 준비한 이들 중에는 정치 신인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들도 쌓인 눈물을 삼키며 윤석열 심판을 위해 선당후사를 선언한 이들이 상당히 많은데 정작 그동안 혜택을 가장 많이 누린 정치인 중 하나였던 임종석은 끝없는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임종석은 삼십 대 때 국회의원, 사십 대 때 서울시 정무부시장, 오십 대 때 청와대 비서실장이란 요직을 거치지 않았습니까?
이처럼 십여 년 이상 공직에 있었지만 정작 공적인 성과를 아무것도 보여준 것이 없지요. 임종석은 그럼에도 최소한의 손해조차 안 보려 하는 모습입니다. 자신의 절친인 홍익표 원내대표를 비롯한 민주당 내 가까운 인사들과 짝이라도 한 듯이 명문정당 드립을 치며 나 공천 안 주면 당이 쪼개진다라고 이재명 대표에게 협박이라도 하고 있는 것으로 읽힙니다. 마치 민주당에다 꿀단지라도 맡겨놓은 것처럼 행세하는 꼴입니다. 임종석이 명문정당 거론하는 것까진 그렇다 치더라도 왜 자신에게 반드시 공천을 줘야 한다고 우기는 것인지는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마치 문재인과 자신을 동일시라도 하겠다는 걸까요? 문재인 정부 초기 자신을 일각에서 차기 대선 주자 중 하나라고 띄워주니까 그 인기에 취한 것인지 마치 권력 이인자나 비선실세라도 되는 양 문재인의 선글라스 사건 일으킨 거 아주 기억에 남습니다. 그렇다고 임종석은 지난 대선을 비롯해 윤석열 정부 출범 이 년이 다 되어가는데도 규탄의 목소리는커녕 거의 침묵으로 일관했다는 점입니다. 하다못해 촛불 집회라도 한번 모습을 드러낸 적 있었나요? 만약 임종석이 앞장서 싸우는 시늉이라도 했다면, 아니면 험지 출마를 자진해서 하겠다고 했으면 지지층 사이에서 공천주라는 의견이 여기저기서 나왔을 겁니다. 엄중하게 입국 탓하고 있다가 총선 시즌 앞두고 튀어나와 알박기를 시도하니 당연히 시민들이 성동에 말뚝 박았냐, 지금까지 윤석열과 싸움 제대로 한 적 있느냐라는 항의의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지요. 지금 임종석을 필두로 한 친문들이 공천에 불만을 품으며 온갖 추태를 부리고 있습니다. 저들이 추태를 부리면서 윤석열 정권의 막장 행동들이 계속 덮이니 현재 여론조사에서 민주당 지지율이 계속 하락하는 것으로 나옵니다. 그래놓고 유체이탈 장려하며 책임은 다 이재명 대표에게 덮어씌우려 하는 거죠. 저들에겐 민주당 승리나 윤석열 심판 등은 관심 없이 그저 자신들의 밥그릇 지키기, 즉 이재명만 민주당에서 제거되기만을 손꼽아 기다리는 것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이재명 대표를 윤석열 검찰에 넘겨주려고 한 민주당 내 세력들이 여전히 또아리 틀고 있지 않습니까? 지난해 체포동의안 두 번 표결 때 무려 찬성으로 쿠데타를 시도한 자들이 최소 삼십여 명이나 있었습니다. 이를 국힘당 같은 경우도 거의 정확하게 예측했던 걸 보면 뒤에선 몰래 국힘당과 내통했다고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처럼 자당 당대표를 적에게 넘기려 한 사례가 지금껏 있었나요? 얼마나 이재명을 대표로 인정하지 않으면 저 따위 행동을 했을까요? 그러니 당 내부에서도 저건 너무했다라며 평가가 좋지 않을 수밖에 없었고 결국 하위 이십 퍼센트에 포함될 수밖에 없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불공정이라고 떠드는 시스템 공천, 친문들이 만들었던 친문들을 위한 룰이었고 이낙연계를 중심으로 지난해 확정지은 것인데 왜 불만이 저렇게 많습니까?
이렇게 이재명 대표를 흔들고 끌어내리려는 생각만 가득해 보이는 친문들은 지난 이천십오 년 문재인 당대표 시절의 일은 아주 까맣게 잊고 있거나 애써 기억하지 않으려 하는 것 같습니다. 당시 김한길계나 안철수계 그리고 박지원을 포함한 호남 지역구 중진 정치인들이 문재인 당대표 체제를 쉴 새 없이 흔들고 결국 분당까지 했던 그 사례 말입니다. 팔, 구 년 전 상황과 지금 친문 세력이 이재명에게 하는 꼬라지를 보면 예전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다고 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이월 박근혜 정권 당시 열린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은 사십오 점 삼오 퍼센트의 득표율을 얻어 사십일 점 칠팔 퍼센트의 득표율을 얻은 박지원 전 국정원장, 십이 점 구이 퍼센트의 득표율을 얻은 이인영 의원을 제치고 당대표에 선출된 바 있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그 직전 당의 대선 후보였으나 박지원 전 원장을 삼 퍼센트포인트 정도 앞서온 데 그치며 근소한 차이로 당대표에 선출됐던 겁니다. 그렇게 문재인 당대표 체제가 출범했으나 당내 계파 싸움은 아주 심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 사월 말 있던 내석이 걸린 재보궐선거가 그 갈등의 뇌관으로 터집니다. 그 무렵 성완종 전 새누리당 의원이 돈 건넨 정치인의 명단, 그리고 액수를 적은 쪽지 하나, 그리고 경향신문과의 인터뷰를 남기고 생을 마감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는 박근혜 정권의 핵심들을 겨냥한 사건이라 재보궐선거는 국힘 전신 새누리당이 불리할 거란 평이 많았는데요. 그러나 문재인 대표 체제의 새정치민주연합은 내석 중 단 한 석도 건지지 못하고 패배합니다. 당시 무소속으로 정동영 전 의원이 서울 관악을, 천정배 전 의원이 광주 서구을에 출마한 여파로 인해 결국 한 석도 건지지 못한 것인데요. 아무리 낮은 투표율 때문이라 할지라도 문재인 대표 체제를 흔들 만한 고리가 됐던 겁니다. 그해 어버이날인 오월 팔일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하나의 사건이 터지고 맙니다. 당시 김한길계였던 주승용 당시 최고위원은 당 지도부가 재보궐선거 패배 책임을 지고 사퇴해야 한다라며 자신이 먼저 사퇴하겠다고 선언합니다. 그러자 정청래 당시 최고위원은 사퇴하지도 않으면서 할 것처럼 공갈치는 것이 더 문제라며 단결을 당부했는데 그 직후 주승용 당시 최고위원은 치욕적이라고 반발했습니다. 주승용은 문재인 당시 대표가 만류했음에도 회의 도중 벌떡 일어나 자리를 박차고 나갔습니다. 그 이후부터 김한길계, 안철수계, 호남 중진 의원들이 더욱 문재인 당대표 체제를 연일 흔들어댑니다. 툭하면 문재인 사퇴를 외쳐댈 정도였죠. 그러자 문재인 당시 대표는 김상곤 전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을 혁신위원장으로 하는 혁신위원회를 꾸리는 등 나름의 수습책을 마련하는데요. 그럼에도 당내 갈등은 잦아들 날이 없었습니다. 당시 문재인 대표 체제를 흔든 대표적 자들론 당깨기 전문가로 유명한 김한길과 안철수에 박지원, 주승용, 김동철, 박주선 등 호남 지역구 다선 정치인들, 그리고 자칭 원조친노 조경태 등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저들 중 상당수가 현재 국힘에 있거나 윤석열을 공개적으로 지지했던 자들이로군요. 그토록 문재인 그리고 친문들과 갈등을 빚던 안철수와 김한길, 여기에 박지원 등 호남 중진 정치인들은 이천십오 년 말부터 이듬해 초까지 순차적으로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한 뒤 국민의당을 꾸립니다.
당이 사실상 두 쪽 난 것이었죠. 그중 조경태는 곧장 국힘 전신 새누리당으로 넘어갔지요. 특히 민주당을 탈당하기 전 안철수의 행동은 민주당 지지층 사이에서 바람 캐릭터 그 자체로 불리었습니다. 안철수는 혁신위원장 맡아달라는 제안은 거절하면서도 막상 혁신안을 만들어 왔더니 혁신안이 아니라며 내 혁신안을 받아들이라고 한 바 있죠. 그러자 문재인이 자신에 대한 재신임 투표를 하겠다고 하자 안철수는 이도 거절합니다. 안철수는 이후 문안박 연대 제안도 거절하면서 문재인 대표 사퇴 및 혁신전대 개최만을 요구합니다. 그러자 문재인 쪽에선 안철수가 제안한 혁신안 다 수용하겠다고 했으나 안철수는 이제 혁신안 의미 없어졌다라며 혁신전대만 계속 요구했습니다. 안철수는 혁신전대가 받아들여지지 않자 탈당했고 이후 안철수와 가까운 의원들 그리고 김한길계 호남 중진들이 줄줄이 탈당했지요. 이천십오 년 초부터 약 일 년 동안 이어졌던 일들은 문재인을 따르던 친문 정치인들에겐 온몸에 살이 가일 정도의 그런 시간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정작 지금 친문 세력은 과거 김한길이나 안철수, 조경태나 당시 호남 중진 정치인들이 문재인에게 했던 그 행동보다 더한 행동들을 이재명에게 해내고 있습니다. 고민정은 최고위원직에서 사퇴하기 전 당무 거부를 선언하며 최고위 불참을 선언한 바 있는데요. 이런 사례도 그 시기에 있었습니다. 당시 김한길계이자 원내대표였던 이종걸 전 의원은 안철수 등이 탈당하던 시기인 이천십오 년 십이월부터 이듬해 일월까지 사십여일간 최고위원회의에 참석하지 않으며 당무 거부를 했었죠. 이종걸은 그 이전에도 문재인 당시 대표의 최재성 사무총장 임명에 반발하며 당무 거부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당시 민주당 지지층으로부터 문재인 반대 세력이 질타받았던 행위들을 지금 친문 세력들이 그대로 아니 그 이상으로 따라하는 꼴입니다. 앞서 언급했듯 두 차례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 표결 당시 민주당 내에서 가결표를 던진 의원이 최소 삼십여 명으로 확인된 바 있는데 이들 대다수는 친문 세력입니다. 앞서 언급했듯 지난 총선 당시 공천받은 사람들 절대 다수가 친문이었고 이재명 측근은 찾아볼 수 없었기 때문이기도 하죠. 과거 김한길이나 안철수 그리고 호남 토호 세력이 분명 사정없이 당을 흔들긴 했어도 당대표를 적의 손에 넘겨주려는 그런 행위까지는 하지 않았죠. 구 년 전의 그들보다 현재 친문들 행동이 더 심해 보이는데 저들의 향후 행보는 구 년 전의 사례를 보면 뻔하지 않겠습니까? 게다가 문재인은 근소하게 당대표로 선출된 반면 이재명은 칠십칠 점 칠칠 퍼센트라는 압도적 득표율로 당대표에 선출됐습니다. 즉 당원들의 압도적 선택을 받은 것인데도 친문 세력들은 당원들의 의사를 정면으로 거스르면서 이재명을 당대표로 인정하지 않으려 하지 않습니까? 즉 당내 민주주의마저 파괴하려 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문재인 당대표 시절 당 지지율은 여론조사상에서 이십 퍼센트대에 머물렀습니다. 당시 국힘 전신 새누리당이 사십 퍼센트대였던 걸 감안하면 절반을 겨우 넘는 수준에 불과했던 거죠. 즉 낮은 지지율 때문이라도 당내 반대파가 흔들 명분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이재명 당대표 시절엔 민주당이 국힘을 줄곧 리드하고 있지 않습니까?
최근 친문 세력의 분란행위와 보수가 표집 여론조사로 인해 흔들리고 있더라도 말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윤석열 심판 여론은 별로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재명을 흔들 만한 그렇다 할 명분이 없는데도 지금도 이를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은 친문 세력의 저런 질 낮은 협박과 막장행위에 타협하는 일 없을 것입니다. 김영삼의 대표 어록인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간다라는 마음으로요. 공천을 앞두고 마지막 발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일주일 정도 남았을 뿐입니다. 또 민주당원들은 또 다른 친문계 핵심이자 이재명 공격에 앞장선 전해철, 박광온, 강병원 등을 경선에서 확실히 걸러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백팔십 석 가지고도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과거와는 달리 분명 생동감 있는 모습으로 탈바꿈할 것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